우리도 이렇게.
좋아, 좋아.
오늘이 구월 십이일 토요일, 아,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이일
좋아요.
시작하는 거죠. 근데 이제 시, 어, 영상의 시작은 구월 십이일 토요일인데 이거 준비한 거는 음, 한 구 개월 정도? 전에 하던 거의 연장인데 이제 옛날에 하던 브랜드의 연장? 근데 그때는 회사다운 회사로 운영하지 않고 좀 이렇게 작은 규모에서 커가려고 노력을 했는데 지금도 뭐 큰 규모는 아닌데 그때는 작은 규모를 넘어서서 거의 뭐 이제 약간 말도 안 되는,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 창업 지원 이런 것도 없었고 창업 카페 이런 것도 없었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스스로 창업하겠다고 우리가 막 아이디어 내가지고 유씨케이로 시작해가지고 인스턴트 토스트 나오고 파이브 더블유 원 에이치 나오고, 그리고 그 안에서 내부적으로 나중에 브랜드가 나오고, 결과적으로는 망했지. 망했는데 이제 뭐 망했다기보다는 사실은 그냥 지금까지 그 해온 선에서 클라-, 커리어 잘리고 각자 회사에서 활동하다가 이제 다시 뭉치는 거지. 그때 그 팀이 다시 뭉치는 건데, 그러니까 다들 약간 제대로 된 시장에서 놀고 있었어. 직원으로서 놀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더 늦기 전에 해보자. 그리고 나이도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이제 정말 끝도 없는 아저씨의 세계로. 근데 사실 그런 게 있어. 요즘에 브랜드 시작하시는 분들, 아니면 퇴직하시고 그 역량으로 뭔가 시작하시는 분들 보면 우리가 보기엔 너무 대단해 보이는데 우리가 그 정도가 안 돼. 그래서 내가 바라는 거는 이제 이렇게 유튜브도 시작하고, 어, 회사 활동하는 거를 좀 보여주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앞으로의, 앞으로 브랜드가 갖춰야 될 방향이라는 의미에서. 근데 나는, 음, 그렇게 보면 내가 유튜브를 하면서 유튜브를 봐주시는 분들이 좀 아직 유튜브를 처음 해보는 거고, 유튜브 기획을 몇 번 해주기도 했었는데 막상 내가 하려고 그러니까 이걸 보는 사람이 누구고 어떤, 어떤 인사이트를 통해서, 인사이트를 봐야 되는데 모르니까. 나는 항상 데이터 위주로 뭔가 해나가던 사람이라 그러니까 걱정도 되는데 요즘에 보면 브랜드들이 이제 유튜브를 많이 하잖아. 그리고 실제로 구독자가 꾸준히 느는 사람들도 있고 막 왔다 갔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되게 높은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고. 근데 나는 그런 걸 바라지는 않고 그렇게 안 될 것 같아. 우리 브랜드의 특성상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사람들이 좀 봐줬으면 좋겠고 좀 소통하면서 이렇게 뭔가 만들어갈 수 있는 회사가 됐으면 좋겠는데, 최근 삼 년 동안 다녔던 회사는 이 시장과 관련이 없는 굉장히 전혀 다른 시장, 그러니까 만드는 일이지, 제조업이지. 전혀 다른 일을 했는데 이걸 좀 같이 좀 섞어보고 싶기도 하고 여러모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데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이 지금 이 영상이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편집이 되겠지만 그래도 내가 꼭 얘기하고 싶은 건 나 같은 사람도 시작한다. 그리고 나 같은 사람 진짜 뭐, 뭐 없는데 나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서 시작하니까 좀 좋게 봐주시기도 하고 따뜻함을 많이 받고 싶은, 그리고 용기도 많이 얻고 싶고. 근데 뭐 욕도 그런 것도 있어. 댓글은 항상 욕이 많이 들어온다고 하면 뭐 안, 안 당해봤으니까 모르지만 겸허히 받을 준비도 돼 있고. 그리고 다른 브랜드들은 뭐 똑똑하신 분들이 많긴 하지만 나는 그런 거 아니니까. 그냥 일반 디자인과 대학생이 나와서 여-, 그런 여러 가지 업무를 해보고 자신의 회사도 운영했다가 그 경험을 토대로 다시 시작하는 건데, 정작 커리어는 지금 유튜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브랜드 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정말 요만큼이면 나는 진짜 한 요만큼? 개미 뒷다리? 개미 뒷다리? 나는 내가 성공할지 모르겠지만 누구나 어쨌든 시작할 수 있고 누구나 열심히 하면 된다. 그러니까 그 약간 열심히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싶어. 뭐 소위 말하는 잇몸으로 씹는다 그런 것도 있고 열심히 해봐야지. 우선은 뭐 일단 시작을 했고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으니까 아직 회사 이름도 안 정해졌는데 예명은 있는데 사실은 뭐 예명을 이렇게 유튜브에서 먼저 얘기하고 싶지는 않고 확실히 정해지면 아무튼 디자인 회사를 할 거고 디자인 회사 내에 자사 브랜드가 있을 거며 그 자사 브랜드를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하고 우리는 우리대로 돈을 벌어오고 그걸로 이제 자사 브랜드 운영하는 운영비로 좀 태우고 소통을 많이 하고 싶은데 얼마나 사람들이 어떻게 이 보시는 분들이 어떤 반응이 보일지는 참 재미없으니까.
음, 음.
나는 되게 재미없는 사람이라서 유튜브에 어떻게 해야 재밌을까. 근데 다큐가 되고 싶진 않거든.
나는 일반인들도 관심 없는 사람들도 이렇게 재밌게 이렇게 하루에 뭐 한 십 분 이렇게 쓰면서 볼 수 있는 되게 재밌는 것도 해보고 싶어. 확장성은 되게 다양하게 열어놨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 그래서 우선은 막 자막도 빵빵빵 터트리고 싶고 그런데, 그런데 내가 안 재밌는 사람이라서 걱정이 좀 되, 되지만 노력을 해봐야 되는 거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게 이제 최대한 빨리 업로드가 돼야 되는 거지. 편집을 빨리 하고 업로드를 해서 보는 사람이 과거를 보는 느낌이 아니라 좀 몇, 막 며칠 전에 있던 거를 이렇게 보는 느낌으로 계속 라이브로 좀 라이브함을 느낄 수 있게 해주고 싶어. 그래서 업로드를 최대한 빨리 하고 사람들하고 소통할 수 있게. 결과적으로는 라이브를 하는 게 목표가 되겠지만 라이브는 아직은 꿈꾸지 않고, 아직 이렇게 꿈은 꾸고 있지 않고, 거기까지, 여기까지 합시다.